내 이름은 정세월드. 어쩌다 보니 일본 호텔 100곳도 넘게 가본 사람. 일본 도쿄에 10년이나 살다 보니 주변에서 호텔 추천 문의가 많아 3년 전 도쿄 호텔 추천 영상을 하나 만들었으나 물가 인상으로 추천했던 호텔 가격은 전부 2배가 되고 그간 새로 생긴 호텔도 많아 날 잡고 자리에 앉았으니 2026년 도쿄 추천 호텔 확정판. 그것도 오늘은 수백 수천 개가 넘는 호텔 중 가장 수요가 높을 20만원대로 한정해 10곳을 찾아볼 예정이다. 아, 그런데 인터넷만 보면 잘 모르겠으니 후보 호텔에 하나씩 전부 가보도록 하자 라고 말하는 이땐 몰랐다. 이게 뭐라고 33,000보나 걷게 될 줄은. 아, 날씨 한번 좋네. 에비스. 오늘은 개인적인 취향과 여러분들의 선호를 고려해 총 10곳의 지역과 지역별 단 하나의 20만원대 호텔을 추천드릴 예정으로, 첫 번째는 만만도리 우리 동네 에비스. 에비스는 여간의 100엔샵이 아닌 300엔샵이, 스타벅스가 아닌 블루보틀이, 로손이 아닌 키노쿠니야가 입점한 나만 빼고 풍요로운 도쿄 부촌 중 하나로 모델 주우재님의 최애 동네 중 하나일 정도이다. 대형 백화점은 없지만 골목골목 패션, 잡화점이 산재한 에비스에서 내가 추천하는 호텔은 바로 PRINCE SMART INN EBISU. 2인 기준 25만원 수준으로 역에서 10분 미만에 2020년 지어진 세련된 외관, 그냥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호텔이다. 인건비 절감인지 100% 기기 체크인이지만 위치 가격 생각하면 충분히 납득 가능하다. 방 내부도 깔끔깔끔하니 에비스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나쁘지 않은 선택이리라. 단 하나 고려할 것은 에비스역 바로 앞 공사 중인 도쿄스테이 호텔이 3월 오픈 예정인데 가격 설정을 얼마에 할 것인지가 나 혼자 초미의 관심사로 20만원대로 나온다면 이 또한 매우 좋은 옵션이 될 것이다. 그렇게 에비스 소개는 여기까지.
나카메구로. 살고 있는 에비스도 너무 좋은 동네이지만 그만큼 좋아하는 동네가 또 있었으니 그건 에비스에서 도보 10분 거리에 있는 나카메구로로, 에비스가 비교적 중대형 상권이라면 나카메구로는 이곳 메구로 하천을 중심으로 도쿄에서 가장 세련된 가게들이 양옆 골목골목 가득하다. 나카메구로 좋다는 소문은 최근 한국에도 널리 퍼져서 심은경님이 유재석님과 함께 산책을 다녀갔을 정도니 나카메구로 전도사로서 뿌듯하기 그지없다. 그렇다고 관광객으로 북적이지도 않는 평화로운 분위기를 유지 중으로 여행기간 매일 아침 매일 다른 카페에서 매일 다른 브런치 메뉴를 즐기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는 동네지만 커다란 문제가 있으니 나카메구로에는 호텔이 딱 하나밖에 없다. 추천을 떠나서 유일한 호텔인 이곳 도미인, 2인 25만원 수준이긴 하지만 지어진 지 좀 오래되고 낡아서 그냥저냥 퀄리티보단 잠만 자는 분들에게 적합할 것 같다. 최대 장점은 스타벅스 10초 거리란 것으로 세계 제일의 스타벅스였던 이곳을 매일 아침 저녁 들를 수 있다는 건 스벅을 좋아하는 분들께는 큰 메리트가 될지도 모르겠다. 그렇게 나카메구로 호텔 소개는 여기까지. 롯폰기. 나카메구로를 떠나 다음 목적지로 이동하는 길. 도쿄엔 다양한 매력을 가진 동네들이 존재하지만 이렇게도 극과 극을 달리는 곳이 있을까 싶은 곳이 있으니 10인 10색의 매력 롯폰기이다. 롯폰기에 숙소를 잡는 건 크게 두 가지 그룹에 추천드리니 첫 번째는 미술관 투어가 주 목적인 분들로 롯폰기 힐즈 최상부에 있는 이곳 모리미술관을 시작으로 국립신미술관, 산토리미술관, 2121 디자인 사이트가 있어 혹자는 이를 롯폰기 아트 트라이앵글이라 부른다. 물론 나에게는 굳이 주말에 들어가고 싶지 않은 전 회사 건물이지만 롯폰기 숙소를 추천하는 두 번째 그룹은 바로 매일 밤 파티를 즐기실 분들로 지금은 낮이라 한가하지만 저녁엔 한 집 건너 한 집이 바, 클럽일 정도로 일본 나이트라이프의 종착점 같은 곳이다. 일본에서 이태원 클래스를 리메이크해 롯폰기 클래스 드라마를 만들었으니 우리의 이태원 같은 곳일지도 모르겠다. 물론 나 같은 사람은 가끔 하드락 카페 나와서 햄버거나 먹고 티셔츠 구경이나 하는 곳이지만 말이다. 롯폰기엔 하얏트나 리츠칼튼 같은 럭셔리 호텔도 많지만 중저가 호텔들도 치열하게 경쟁 중인데 단 한 곳의 호텔만 추천하라면 아무래도 여기겠지. 렘 롯폰기. 2인에 17만원대로 오늘 소개드릴 곳 중 가장 저렴한데 20만원대 추천 편이지만 어지간한 롯폰기 20만원대보다 나은 가성비라 30만원 미만 예산으로 롯폰기면 여길 가자. 그럼 다음 장소로 이동해볼까? 긴자. 때는 바야흐로 10년 하고도 조금 전. 당시 일본에 막 건너온 나에게 회사는 2달간 숙소를 제공해줬는데 그곳이 바로 도쿄 중앙구 긴자역이다. 일본에서 긴자하면 럭셔리, 럭셔리는 긴자로 주변에 츠키지 시장이나 이런저런 관광지도 있다지만 긴자 호텔을 추천하는 분은 딱 하나. 바로 일정의 70% 이상을 명품 쇼핑에 할애하실 분들로 그 외에는 반나절만 들려도 충분하지 않을까 싶다. 사실 그렇게 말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도쿄에서 가장 호텔 인플레이션이 큰 곳이 긴자여서 메리어트 그룹의 저가 호텔 브랜드 알로프트 긴자가 20만원대면 딱 될 것 같건만 최근 50만원이 넘는 등 최근 긴자는 도쿄 전체에서 극악의 가성비를 보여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긴자 숙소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긴자 전체를 탈탈 털어 20만원대 숙소를 추천해본다면 아무래도 여기겠지. 호텔 몬테레이 긴자. 긴자거리와 어울리는 클래식한 디자인의 호텔로 긴자 한복판에서 2인 26만원이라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머물 수 있는 몇 안 되는 소중한 선택지 중 하나이다. 긴자는 봤고 이제 또 어디로 가볼까?
도쿄역. 사실 행정구역상 도쿄는 서울보다 훨씬 크지만 여행객이 갈만한 장소들은 의외로 붙어있어 동선만 잘 짠다면 뚜벅이 여행자들의 천국 같은 도시이다. 옛날 세상 모든 길이 로마로 통한 것처럼 도쿄를 돌아다닌다면 무조건 한번 지나치는 곳이 있으니 도쿄, 아니 일본의 중심 도쿄역이다. 일본의 월스트리트 마루노우치 빌딩숲을 끼고 있는 도쿄역은 엄청난 철도망으로 도쿄와 일본 전역을 편하게 이동할 수 있어 스키, 온천 등 당일치기 근교여행을 계획하시는 분들과 같이 교통 편의성이 가장 중요한 분들께는 완벽한 위치일지도 모르겠다. 도쿄의 중심답게 호텔 경쟁 또한 치열하니 애초에 호텔 안에 있는 스몰 럭셔리 호텔 체인의 도쿄역 호텔에서부터 1박에 최소 400만원부터 시작하는 불가리 호텔까지 초고급 호텔들의 경연장이기도 한데 충분히 괜찮은 20만원대 호텔들도 다수 포진하고 있으니 바로 이곳 슈퍼호텔 도쿄 스테이션. 이름이 슈퍼호텔이라니 유치해 보일 수도 있지만 전국에 100개 이상 지점이 있는 가성비 좋기로 소문난 호텔 그룹이고 도쿄역 지점은 프리미어 라인으로 그 중에서도 고급에 속하니 도쿄역 1박에 27만원이 그렇게 비싸게 느껴지지는 않는다. 아, 도쿄역에선 열차뿐 아니라 전국으로 가는 버스들도 출발하니 버스 여행을 좋아하는 분들도 좋은 선택지일 것 같다. 우에노. 한국에서 비행기 타고 도쿄 올 때 하네다 또는 나리타 공항을 이용하게 되는데 이때 가격도 싸고 편수도 훨씬 많은 게 나리타 공항으로 자연스럽게 여행자들이 모이는 곳이 바로 나리타 공항 접근성 1위 도쿄의 북쪽 관문 우에노이다. 우에노는 예로부터 도쿄와 일본 동북을 잇는 핵심 물류 거점으로 전후 미국 내 구호물자가 거래되는 암시장이 점점 커져 사탕골목이라는 뜻의 아메야요코초 골목이 생겨났다. 우리나라로 치면 초콜릿 시장 느낌이려나. 현재는 남대문 시장 같은 전통시장이 되어 여행객을 모으고 있으나 딱히 숙소를 잡고 둘러볼 정도는 아니고 도쿄 최초의 서양식 공원인 우에노 공원이 있어 내부의 우에노 공원이나 도쿄 국립박물관, 국립서양미술관도 전부 간다면, 그리고 공항 접근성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다. 우에노는 워낙 다양한 여행객들이 모이는 만큼 숙소 종류도 폭도 넓은데 역 뒤쪽으로 가면 20만원대 숙소들이 포진한 골목이 있고 나의 추천은 이곳 호텔 레솔 우에노. 개업한 지 겨우 5년 되어 그 깔끔함이 킥인 곳으로 우에노역 2, 3분 거리에 2인 25만원으로 이 정도 퀄리티면 눈물나게 비싸진 요즘 도쿄 호텔 시장에서 아직은 고마운 존재가 아닐까 싶다. 아사쿠사. 외국인 관광객들의 한국여행 필수 코스가 어딜까 생각하면 차이는 있겠지만 그건 아마도 단연 경복궁일 텐데 도쿄에서도 비슷한 수준의 인지도를 가진 곳이 있으니 바로 도쿄여행 필수 코스 아사쿠사이다. 아사쿠사는 도쿄에 살아있는 박물관으로 도쿄가 수도가 되기 전부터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한 도쿄의 시작 같은 곳이다. 이야기의 중심은 바로 도쿄에서 가장 오래된 사찰 센소지. 628년 근처 강에서 어부가 불상을 건져 올려 만들어진 절로 도쿄가 수도가 된 이후 무사, 귀족들은 전부 에도성 니혼바시로 이사가고 아사쿠사는 도쿄 장사꾼들과 서민들의 수도 역할을 한다. 전쟁 당시 미군의 폭격으로 폐허가 되었던 센소지 일대는 세련된 모습이 아닌 이전 옛 모습 그대로 복구가 되었는데 해외여행이 자유로운 지금 이것이 신의 한 수로 작용해 지금은 수백 년 전 도쿄의 정취를 느끼러 전국, 전 세계 각지에서 사람들이 찾아오는 데다 나리타 하네다 공항 모두 직통열차가 있는 공항 맛집이다. 거기다 걸어서 스카이트리를 오갈 수도 있으니 숙소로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겠지. 사실 아사쿠사는 호텔보단 게스트하우스의 천국으로 나 또한 한국 살 때 도쿄 여행은 아사쿠사 5만원 미만 숙소만 머물렀을 정도로 그야말로 도쿄의 카오산로드 같은 곳이다. 그런 아사쿠사에서 20만원대 숙소를 골라본다면 이곳 오모3 아사쿠사. 오모 시리즈는 일본의 최고급 리조트 호시노에서 운영하는 중저가 브랜드로 일본답게 방이 좁거나 할 수는 있겠지만 청결함이나 접객 수준은 믿을 수 있을 것이다. 가격도 23만원 수준으로 적당하니 아사쿠사에 간다면 고려해보는 건 어떨까? 시나가와. 숙소를 찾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호텔 위치를 영혼까지 끌어서 입지 하나만 보고 정하면 어떨까? 그렇다면 역시 그건 도쿄의 한복판이며 수많은 노선이 연결되고 하네다 공항은 20분 만에 갈 수 있는 시나가와겠지. 사실 시나가와는 동네 전체를 하나의 호텔 그룹이 지배하고 있는데 그게 바로 프린스 호텔 그룹. 프린스 호텔은 일본 경제가 미국을 위협하던 1970년대 후반 지어져 도쿄 부동산이 미국 전체 땅값을 앞지르던 1980년대까지 증축해 3,500개 이상의 객실로 압도적인 일본 1위에 등극한다. 도쿄의 최전성기 상징 그 자체인 이곳은 거의 테마파크 수준으로 호텔 안에 볼링장이 있는 건 물론 아이맥스 영화관에서 2015년 대규모 리뉴얼한 아쿠아리움까지 있으니 이 정도면 프린스 호텔에서 도시를 하나 지은 수준 아닐까? 숙박비는 30을 넘을 때가 많지만 가끔 20만원대도 보이니 도쿄 발전의 역사 그 자체이기도 한 프린스 호텔에서 머물러 보는 것도 재밌는 옵션이리라. 신주쿠. 해외에 나가 지나가는 아무 외국인을 붙잡고 도쿄의 아는 지역 한 곳을 이야기해보라면 아마도 가장 많은 사람이 답할 곳이 있으니 바로 도쿄의 21세기를 상징하는 신주쿠이다. 신주쿠는 한자 그대로 새로운 숙소라는 뜻으로 에도시대의 도쿄 서쪽 지역을 잇는 역찬마을로 새로 지어진 주막 같은 곳으로 지금도 있는 고속터미널이 그 흔적이리라. 그리고 현재는 명실상부 도쿄 제일의 번화가이자 상권이며 도쿄의 화려함을 대표하는 동네인데 나에게 신주쿠를 한마디로 정의하라면 바로 카오스. 쇼핑으로 치면 저렴한 쇼핑의 대명사 돈키호테에서부터 92년 된 건물이라고는 믿을 수 없는 일본 럭셔리 백화점의 상징 이세탄 본점, 그리고 정말 각양각색의 사람들과 가게들이 융합되어 있는 네오도쿄 그 자체이다. 앗!
그런 만큼 이곳 호텔을 추천하는 분은 무질서 카오스, 모험을 좋아하는 분들이긴 하지만 적당히 가격 싸다고 아무렇게나 예약을 하면 안 되는 곳이기도 하니 그러다간 이곳 가부키초 한복판에 머물지도 몰라서이다. 가부키초는 일본 최고의 향락가로 지금은 많이 안전해졌지만 아직도 어떤 사람을 만날지 몰라 특히 여성 혼자 다니면 말 거는 사람이 100명은 될. 이곳에도 호텔들은 있지만 굳이 싶은 위치이다. 안전제일 jungseworld 신주쿠 주천 호텔은 신주쿠역 근처지만 술집들에선 떨어져 있는 곳에 위치한 이곳 WPU 호텔이다. 오픈 2년밖에 안 되어 신주쿠 다른 호텔들 대비 깨끗하고 아직도 20만원대로 충분히 머물 수 있는 데다 실내도 정갈하니 안정감이 들어서 비슷한 예산으로 신주쿠에서 숙소를 찾는다면 꽤나 괜찮은 선택지가 될 것이다. 시부야. 세상 모두에겐 라이벌이 있다고 했던가. 강백호에겐 서태웅이 있고 손오공에겐 베지터가 있는 걸 보면 맞는지도 모르겠다. 그렇다면 신주쿠에 상응하는 라이벌은 누굴까? 그 이름은 바로 도쿄 시부야. 신주쿠가 카오스라면 시부야는 귀여운 악동 같은 곳으로 처음 마주치는 건 이 압도적인 횡단보도. 비틀즈 앨범 자켓과 함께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횡단보도인 이곳은 걷는 것만으로도 공간 자체가 더 도쿄라고 말하는 것 같다. 이는 신주쿠의 그 카오스와는 또 다른 느낌으로 뭐랄까 붐비지만 일본에서 사람 구경하기 가장 재밌는 곳이랄까? 아니면 조금은 정돈된 카오스랄까? 신주쿠와 뭐가 그렇게 다른지 표현은 어렵지만 그냥 개인적으로 신주쿠를 걷는 것보단 시부야를 걷는 게 더 재밌다. 시부야도 신주쿠처럼 절대 추천하지 않는 숙소 위치들이 있어 조심해야 하는데 시부야만 1000번 넘게 와본 나의 추천은 이곳 라이프 시부야. 오픈한 지 이제 1년 된 파릇파릇한 호텔이라 그런지 엄청난 입지에도 불구하고 아직 20만원대를 유지하고 있고 내부 또한 깔끔, 상큼 그 자체이다. 호텔에서 나와 몸만 돌리면 파르코 백화점이라니.
시부야 파르코는 일본 1, 20대들의 더 현대 같은 존재이니 입지는 정말 기가 막힌다. 아침 일찍 나와 하루 종일 걸어버린 오늘의 호이로그. 도쿄 여행을 준비 중이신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오늘의 영상, 오늘의 산책은 여기까지.